혹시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건강검진 한 번이 부모님의 몸과 마음을 모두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요. 믿기 어려우시겠죠? 하지만 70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수치가 조금 높네요. 추가 검사를 받아보셔야겠습니다. 익숙한 이 한마디가 불안과 비용, 그리고 불필요한 치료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고령자 건강검진에 대한 잘못된 상식들, 부모님과 당신이 꼭 알아야 할 5가지 중요한 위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우리가 무엇을 검사해야 하고 어디서 멈춰야 할까요? 이 영상은 단순한 의학 정보가 아닙니다. 삶의 질, 마음의 평안, 그리고 더 현명하게 나이 들어가는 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난주 저는 83세이신 아버지를 모시고 종합검진을 다녀왔습니다. 검사 결과 몇 가지 수치가 정상 범위를 살짝 벗어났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추가 검사를 권하셨죠. 아버지는 저를 보며 조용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나 이상해 보여. 나는 잘 먹고 잘 자고 매일 산책도 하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 문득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언제부터 숫자가 우리 마음의 평안을 결정하게 된 걸까요? 우리는 언제부터 나이와 체질에 따라 다른 기준이 필요하다는 걸 잊어버린 걸까요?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해 아버지는 79세셨고 여전히 건강한 모습으로 아침마다 시장을 다녀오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기검진에서 젊은 의사가 수치를 보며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간 수치가 안 좋습니다. 콜레스테롤도 너무 높아요. 정밀 검사가 필요해요. 저는 순간 놀랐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조용히 들으신 뒤 저를 보며 말씀하셨죠. 수치는 날씨 같은 거야. 아버지 몸은 80년을 함께 살아온 친구라 내가 더 잘 알지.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정상 수치는 대부분 3.3 40대 건강한 사람을 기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70세 이상이 되면 심박수나 혈압 등 여러 지표가 달라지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조금 느린 심장, 약간 높은 혈압이 오히려 도움이 될 때도 있죠. 우리 집 옆에 사는 김 여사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간 수치가 기준보다 높다고 하여 걱정을 많이 하셨지만 여러 번 검사하고 많은 비용을 들인 끝에 결국 아무 이상 없다는 결과를 받으셨습니다. 사실 노인의 몸은 고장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새로운 리듬으로 조금 더 느리게 다르게 작동할 뿐이죠. 하지만 여전히 고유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오래된 시계처럼 초 단위까지 정확하지는 않더라도 그 나름의 방식으로 시간을 알맞게 울려주는 것처럼요. 제 이모는 74세로 건강에 매우 철저한 분입니다. 그런데 건강검진 중 폐에 희미한 그림자가 보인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모는 크게 놀라셨고 그 일주일 동안 CT를 2번 찍고 조직검사를 받고 병원을 옮기며 3달 넘게 불안 속에서 지내셨습니다. 결론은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보셨죠? 검사를 많이 한다고 해서 더 건강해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반쯤 위험해 보이는 정보를 받고 추가 검사, 약, 걱정이 이어질 뿐입니다. 이씨 아저씨는 76세에 작은 결절이 발견된 후 반년 넘게 암 환자처럼 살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아무 이상 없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가끔은 더 많은 검사가 필요한 게 아니라 내 몸에 대한 신뢰가 더 필요한 건 아닐까요? 과도한 검진은 치료가 아닌 걱정의 수렁을 깊게 만들 뿐입니다. 특히 나이 든 분들에게는 말이죠. 제 고모는 72세로 건강에 매우 신중한 분입니다. 어느 날 종합검진에서 대장 내시경을 권유받았습니다. 일반적인 절차예요. 의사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고모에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검사 후 복통이 시작되었고 결국 소장에 작은 천공이 생겨 2주 가까이 입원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그보다 더 무서웠던 건 고모가 저를 바라보며 힘겹게 말씀하신 그 말이었습니다. 그 검사는 하지 않아도 됐던 거였어. 많은 검사는 안전하다는 이름 아래 진행되지만 사실 70세, 80세가 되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나이의 몸은 회복 속도가 느리고 내시경은 천공 위험이 있고 CT는 조영제가 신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조직검사는 염증이나 통증을 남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위험은 설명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 의사를 믿는 어르신들은 그저 좋은 일이라 생각하고 검사를 받습니다. 78세의 이씨 아저씨는 갑상선에서 작은 결절이 발견되어 조직검사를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검사 후 상처가 잘 아물지 않아 감염이 생겼고 결국 3개월 동안 강한 항생제를 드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최종 결과는 그 결절은 양성, 아무 문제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딸은 말했습니다. 그날 내가 의사에게 한마디만 더 물어봤다면 좋았을 텐데요. 이 검사가 정말 꼭 필요한가요? 라고요. 검사는 원래 도구일 뿐입니다. 하지만 나이와 체질에 맞게 개인화되지 않으면 그것은 병의 문제가 아니라 걱정과 상처의 덫이 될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는 새로운 무언가를 아는 것보다 무엇을 넘겨도 괜찮은지 아는 것이 더 지혜로울 때가 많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올해 77세이십니다. 예전에는 약을 잘 드시지 않았고 늘 식단과 운동만을 믿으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의사가 말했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높으니 뇌졸중 예방 차원에서 스타틴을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뇌졸중이라는 단어를 들은 순간 어머니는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몇 주 뒤 근육통이 시작됐고 계단을 오르기도 힘들어지셨습니다. 눈이 침침해지고 온몸에 기운이 빠졌습니다. 저는 조용히 약을 멈춰 보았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머니의 몸이 마치 다시 풀린 듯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약들, 특히 콜레스테롤, 혈압, 혈당을 조절하는 약들은 대부분 젊은 사람들을 기준으로 연구되고 검증되었습니다. 노인에게는 대사 과정이 달라지고 간과 신장 기능이 약해지며 부작용이 더 쉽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칼슘, 비타민, 콜라겐과 같은 건강보조제들도 복용 시기, 용량, 조합이 적절하지 않으면 신장 결석, 고혈압, 구역질, 약 흡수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중우 아저씨는 81세에 종합 비타민을 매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불면, 복부 팽만, 심한 변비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알고 보니 그 비타민에 포함된 철분의 양이 그분의 하루 필요량의 3배를 넘는 것이었습니다. 복용을 중단한 후 서서히 모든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끔은 우리가 좋다고 믿는 것들이 그저 어디서나 팔리기 때문인 경우가 있어요. 노인의 몸은 더 많은 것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섬세한 관찰과 경청을 필요로 하죠. 좋은 약도, 좋은 보조제도 다른 사람 기준으로 복용하면 그 좋은 것이 오히려 큰 대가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작년 말 저희 가족은 부모님을 모시고 짧은 다낭 여행을 계획했습니다. 안개 속에서 꽃을 보고 아침엔 장작불 옆에서 쉬는 그런 소박한 시간이었죠. 항공권도 예매했고 숙소도 예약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출발 2주 전 어머니가 정기검진을 받으셨고 신장 수치가 약간 높다는 이유로 정밀검사를 권유받았습니다. 어머니는 여행을 미루셨고 우리도 함께 계획을 접었습니다. 한 달 뒤 결과는 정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아쉬운 건 돈이 아니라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그 소중한 순간이었습니다. 검사가 하나 늘면 비용도 늘고 약이 하나 추가되면 진료, 보조약, 관리도 늘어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 아래 가장 조용히 깎여 나가는 것은 바로 노년의 소중한 시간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바로 가족과 삶의 평온함입니다. 부모님이 불안하면 자녀들도 마음이 편할 수 없습니다. 병이 없는데도 치료를 받으라는 말에 노인이 끌려 들어가면 가족 전체가 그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됩니다. 그것도 원하지 않은 방식으로 말이죠. 제 친구 지훈 씨는 2년 동안 열심히 돈을 모았습니다. 아버지를 유럽에 모시고 가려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였죠. 하지만 1년 사이 그 돈은 전부 건강검진과 약값으로 사라졌습니다. 결국 아무 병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이 아까운 게 아니에요. 그 여행은 아버지가 가장 기대하던 일이었거든요. 건강을 걱정하는 것은 옳은 일입니다. 하지만 그 걱정이 과장되고 경계심이 집착으로 바뀌는 순간 그 대가는 검사 결과가 아니라 온 가족이 조용히 감수해야 하는 무언가가 됩니다. 매일 아침 산책을 마치고 돌아오신 아버지 83세는 항상 작은 수첩을 펴고 이렇게 적으십니다.
오늘 혈압 128, 76, 몸이 가볍고 피곤하지 않음, 식사 맛있게 함. 어느 날 저는 아버지께 여쭈었습니다. 아버지는 왜 이렇게 꼼꼼히 기록하세요? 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검사 안 해도 알 수 있는 것도 있고 반대로 확인 안 하면 큰일 날 수도 있는 것도 있거든. 모든 검사가 쓸모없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적절한 시기에 받은 단순한 검사 하나가 큰 위험을 막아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을 검사할지를 잘 선택하는 것입니다. 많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5가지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혈압, 고혈압은 통증이 없지만 갑작스러운 뇌졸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혈당, 당 수치가 높으면 당뇨병뿐 아니라 시력, 신장, 심장에도 영향을 줍니다. 골밀도, 노인의 골절은 운동 능력을 잃게 만들고 우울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시력, 청력, 생명과는 무관하지만 고립감, 우울, 치매로 연결되기 쉽습니다. 우울증 선별. 노년은 외로움에 더 취약하고 특히 배우자 상실이나 자녀와의 거리에서 더 심화됩니다. 검사는 더 걱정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더 명확하게 알고 더 안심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5가지는 복잡하지도 비용이 많이 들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노인이 매일 조금 더 당당하게, 주도적으로, 그리고 안전하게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문제가 생긴 다음에 검사하지 마세요. 지금 가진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 검사하세요. 작년 겨울 초입에 어느 월요일 아침, 저는 어머니를 병원에 모시고 갔습니다. 진료실은 붐볐고 어머니는 두꺼운 스웨터를 입고 조용히 앉아 계셨습니다. 의사는 수치를 하나하나 읽었고 어머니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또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진료실을 나오며 저는 물었습니다. 엄마, 다 이해하셨어요? 어머니는 부드럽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그냥 의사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듣는 거지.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수많은 노인들이 매일 병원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마치 낯선 공간에 들어가는 듯한 느낌으로 자신에게도 이해할 권리와 질문할 권리, 그리고 선택할 권리가 있다는 걸 잊은 채 말입니다. 아시아 문화에서는 어르신들이 의사를 스승처럼 존경하며 불편함을 말하지 않고 질문도 삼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때로 불필요한 검사와 이유도 모른 채 계속되는 약 처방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가족들은 단지 이렇게 말할 뿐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하라잖아. 미국에 사는 제 친구는 부모님이 병원에 가실 때마다 꼭 당부한다고 합니다. 아빠, 엄마, 꼭 이 5가지 질문을 하셔야 해요. 잊지 마세요. 그리고 그 5가지 질문은 가족을 수차례 쓸데없는 걱정에서 구해주었습니다. 이 검사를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기나요? 이 결과가 치료 방향을 바꿀 만큼 중요한가요? 이 검사에는 어떤 위험이나 부작용이 있나요? 이보다 더 간단하고 부담 없는 선택은 없을까요? 결정을 내리기 전에 조금 더 생각해봐도 될까요? 질문은 권리입니다. 이해는 힘입니다. 그리고 어르신이 질문을 시작할 때 그분은 스스로를 지키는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까다로운 환자가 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스스로 선택하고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이해하는 현명한 환자가 되어야 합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저에게 물으셨습니다. 얘야, 내가 먹는 혈압약은 5ml이었니? 16이었니? 순간 놀랐습니다. 어머니는 원래 꼼꼼하신 분이었거든요. 그러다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 일주일 전 어머니는 병원에서 새로운 약으로 처방을 바꾸셨고 약 설명서는 다른 진료 서류들과 섞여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재진 때마다 새로운 결과, 새로운 약, 새로운 예약. 그리고 아무리 좋은 기억력이라 해도 이 모든 것을 기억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70세가 넘으면 단기 기억력이 서서히 약해집니다. 약 복용 시간, 약 이름, 이전 검사 결과, 의사의 조언 등 기억해야 할 것이 많아질수록 실수가 따라옵니다. 기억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잘못된 약 복용, 중복 검사, 건강 변화에 신호를 놓치는 일들이 생깁니다. 부산에 사는 저의 이모는 일주일 동안 심장약을 2가지 중복으로 복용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새로운 의사가 약을 추가로 처방했지만 이전 약을 대체하는 것이라는 설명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결과는 어지럼증, 저혈압, 그리고 입원 후 수액 치료였습니다. 그날 이후 이모의 딸은 어머니를 위해 개인 건강 수첩을 만들었습니다. 두꺼운 표지, 넓은 칸, 보기 쉬운 구성으로 약 이름, 복용 이유, 복용량, 시작 날짜, 검사 결과, 의사의 조언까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해 두었습니다. 부모님이 기억력과 싸우게 내버려 두지 마세요. 그분들에게 외부 기억장치를 드리세요. 간단하고 보기 쉬우며 이해하기 쉬운 수첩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 수첩이 병을 막아주지는 못하더라도 작은 실수를 막고 무엇보다도 스스로 관리하고 있다는 자존감을 선물해 줍니다. 윤 할아버지 88세는 저희 가족의 오랜 이웃입니다. 3년 전 대장에서 이상 부위가 발견되었고 의사는 수술을 권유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거의 2년 동안 윤 할아버지는 조용하고 평온한 삶을 살았습니다. 마지막 날까지도 웃음을 잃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이 믿는 방식대로 살아냈기 때문입니다. 의학에서는 종종 생명 연장이라는 말을 씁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삶의 질입니다. 특히 인생의 마지막 시간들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숨을 쉬고 있다고 해서 반드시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기쁨을 느끼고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아직 세상에 필요한 존재라고 느낄 수 있어야 비로소 우리는 살아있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저희 어머니는 올해 78세이십니다. 높은 학력도 없고 스마트폰도 잘 못 다루시며 온라인으로 병원 예약도 하지 못하십니다. 하지만 매주 동네 도서관에 가셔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십니다. 아이들은 어머니를 이야기 할머니라고 부릅니다. 어머니는 말씀하십니다. 애들이 웃는 거 보면 머리 아픈 것도 잊고 무릎 쑤시는 것도 싹 사라지는 것 같아. 알고 보니 건강은 혈액, 심장, 간, 신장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건강은 웃음 속에 있고 반짝이는 눈빛 속에 있고 하루하루에 담긴 의미 안에 있었습니다. 오래 사는 것은 선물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사느냐를 아는 것이 진짜 지혜입니다. 노년의 삶도 충분한 자율성과 신뢰, 사랑이 함께한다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저와 함께 이야기를 들어주셨다면 아마 여러분 마음속에도 무언가가 조금은 움직였을 것입니다. 아마 이제는 의사에게 더 많은 질문을 하게 될 수도 있고, 부모님께 아침마다 함께 산책하자고 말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혹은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쁜 수치, 아니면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걱정 없이 차 한 잔을 나누는 저녁. 그 답은 언제나 우리 각자의 삶 안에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꼭 한 사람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 사람이 부모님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그저 한 번의 클릭이 그들에게 불필요한 걱정을 줄여주고 노년의 삶에 새로운 평온함과 가치 있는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